안녕하세요, W입니다. 오늘은 페인팅을 준비했습니다. 색칠 공부하려고요. 이거 타이니탄 캐릭터 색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B 캐릭터입니다. 열어볼게요. 잘 할 수 있을까요? 오. 이렇게 패키지 안에 다, 오, 이렇게 들어있네요. 신기하다. 이거 하려니까 되게 떨린다. <laughs> 와, 이거 생각보다 엄청 장난 아닌데요? 손 보이세요? 톰에? 이거 어떻게 칠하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이거만 눈알 빠지겠다. 그 다음에 브러쉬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브러쉬와 그리고 이거 나중에 걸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고리가 들어있어요. 우와! 여기 상자 뒤편에 설명서가 있거든요. 이 설명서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색칠 순서인가 봐요. 이렇게 색칠하래요. 그래서 저 이거 물이랑 그리고 혹시 몰라서 제가 가지고 있던 브러쉬도 가지고 왔어요. 되게 오래된 브러쉬들이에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챙겨왔는데 왠지 필요할 것 같아요. 제 성격상 이 세 개로는 색칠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브러쉬도 함께 한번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테두리 보이시죠? 이 테두리를 제가 말끔하게 색칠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여기 선이 있긴 있는데 선이 다 일정하지가 않아요. 보시면 여긴 되게 두껍고 여긴 되게 얇아요. 그리고 여긴 또 제대로 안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색칠을 테두리까지 말끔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방법을 하나 생각해놨는데, 연필로 한 면에 두 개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맞춰서 붙일게요. 이 선에 맞춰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실까요? 이렇게. 그래서 끊지 마시고 돌릴게요. 테두리까지 이제 정리가 다 끝나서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타이니탄 뷔 완성이 됐습니다. 3일 동안 4시간씩 총 12시간 동안 작업했습니다. 이런 처음에 알려드렸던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더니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혹시나 마스킹 테이프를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넘어갔다면 하얀색을 다시 발라주시면 돼요. 저도 이런 부분에 하얀색 발랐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 이 색칠할 때 다양한 붓으로 작업을 하긴 했는데 제일 많이 쓴 브러쉬는 이런 미세 세필 브러쉬입니다. 세필 브러쉬로 하다 보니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런 머릿결, 그리고 이목구비, 이런 셔츠의 무늬들, 글씨들 정말 정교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